아유르베다는 소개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요. 이제 가장 많이 갖다 붙이는 수식어가 인도 전통의학이거든요. 이제 저는 2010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13년 전이죠. 아유르베다를 공부하기 위해서 인도로 떠났습니다. 근데 아유르베다를 공부해야겠다는 목적은 아니었고요. 그 시기까지 태어나서 한 번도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고, 그 이유는 몸이나 마음이 편안했던 적이 없었어요. 살면서. 그러니까 이게 편안함이구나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고, 편안하지 못하니까 행복하다는 걸 느껴본 적이 없었고, 그럼 왜 나는 안 행복할까를 자꾸 추적하다 보니 가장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화두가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화두가 제일 강하게 남았어요. 그래서 나는 뭐하는 인간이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 뭘 해야 행복할 수 있을까가 굉장히 궁금했고, 그래서 그 와중에 잠깐 유별난 저희 아버님께서는 이제 현대의학을 전공하신 의학 박사인데, 약간 어떻게 보면 현실 감각이 떨어지셔서 약간 이런 불교 쪽에 빠지셨어요. 현실에 부닥치는 문제들을 해소하시고자 불교를 통해서 마음 공부를 하기 시작하셨거든요. 이제 그것을 가지고 아유르베다라는 것도 아시게 되셨고, 저에게 아유르베다라는 것이 있다라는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게 인도의 전통의학이다. 그리고 불교와 요가에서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참 많이 있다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인도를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유르베다를 공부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없었어요. 아유르베다 의대를 들어가서 1학년 시작을 해서 해부실에 들어갈 때까지도 이 학교에서 저는 뭘 배우는지를 모르고 갔거든요. 그냥 다만 행복하고 싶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갔습니다. 그게 이제 13년 전 일이고, 그래서 이제 6년간 인도에서 의대 생활을 마치고 얻어온 것을 한국에 와서 슈리베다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했어요. 뭔가 나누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고, 가장 강렬하게 동기부여가 됐던 거는 제가 많이 아파봤기 때문에, 몸이 마음이 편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를 경험을 통해서 공부를 통해서 해소를 해본 것을 느꼈을 때 뭔가 강한 좀 계기가 생기긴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 힘들었을 때, 몸이 너무 아팠을 때 약간 좌절감이 굉장히 크게 들었던 시기를 오히려 저는 그때가 되게 좋았거든요. 그때 비로소 정면으로 들이받았어요. 예전에는 그런 감정들이 오면은 미뤘거든요. 친구를 만나서 맛있는 걸 먹으러 가고 영화를 보고 게임을 하고 술을 마실 수도 있고, 인스타에 들어가서 뭘 보고 유튜브를 보는 식으로 계속 미뤘는데, 아, 더 이상은 이제 미룰 수가 없구나. 제대로 한번 들이받아 보자 해서 들이받고 정말 밑바닥까지 너무 슬프고 너무 힘들어서 숨이 안 쉬어질 정도까지 가봤을 때 약간 극적으로 들었던 감정이 지금 이 슈리베다를 하게 된 가장 큰 원동력인데, 사람이 이렇게 괴로울 때, 몸이 괴로울 때, 마음이 괴로울 때 이 힘든 것이 너무나 끔찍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런 거를 다른 사람들은 안 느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굉장히 강하게 하게 됐어요. 그래서 슈리베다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지금 이제 한 6년, 5년 차가 됐는데, 저희 아버지의 그 DNA의 저주인지 저도 약간 돈 되는 거 다 피해서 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하고자 하는 게 아버지한테 배운 게 어떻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그리고 제가 아유르베다 공부를 하기 전에는 사실은 저는 평생 디자인을 하고 싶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창의적인 거를 하고 싶었고 만들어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건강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하니까 실현이 될 수가 없었고, 아유르베다를 공부하면서도 인도에서 나는 도대체 여기 왜 왔을까? 길 밖에는 이제 막 소들이 똥을 싸고 난리가 나고 있고 나는 여기 와서 지금 뭘 하는가라는 좌절감이 굉장히 많이 들다가 그 시기를 지나서 그럼 나는 도대체 왜 애초에 디자인을 꿈꿨고 살고자 이제 인도에 와서 해결점이 안 보일 때 저의 이제 가장 인생의 은인이 되신 아유르베다 의사 선생님, 멘토 선생님께서 저를 보시고 다른 사람들의 삶을 디자인하는 사람이 되면 어떻겠냐라는 말이 엄청나게 좀 크게 와닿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아, 그럼 살려보자. 이쪽으로 살려서 태어나서 자라 성인이 될 때까지 아버님의 그 철저한 의학적인 상식들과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서 소위 음식에 목숨 건 집안이었거든요. 먹는데 진짜 좋은 걸 먹어야 되고 깨끗하게 먹어야 되고, 그런데 저는 30년을 거의 30년 가까이를 건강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표준이 되어 있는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그냥 교육이 돼서 해봤지만 저에게는 전혀 맞지가 않았고, 그래서 음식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인데 해결점이 안 나오는 상태에서 디자인, 뭔가 창의적인 요소를 하고 싶고, 나는 디자인을 하고 있는 모습이나 주변 사람들과 어울릴 때 제가 관찰하게 됐던 게 내가 뭔가를 만들어낸 것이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해줄 때 또는 도움이 될 때 그걸 보고 즐거워한다는 걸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 그럼 이거는 디자이너가 될 필요도 없고 요리사가 될 필요도 없겠구나. 그냥 아유르베다를 하는 사람으로서 똑같은 거를 전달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유르베다를 통해서 지금 오늘도 꼭 드리고자 하는 게, 아유르베다에 담겨있는 뭐 체질별 건강법, 다양한 디톡스 요법, 관심이 혹할 만한 것들은 굉장히 많이 있지만 그런 것을 준비하기보다는 저에게 아유르베다가 어떤 의미로 다가왔고 아유르베다를 이해하고 나니까 현대의학이 하고자 하는 거, 아유르베다가 하고자 하는 거, 불교가 하고자 했던 거, 하느님이 주고자 했던 것들, 예술가들이 주고자 했던 것들의 공통점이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이 괴롭지 않았으면 한다는 마음을 좀 저는 생각하게 됐고요. 현대의학도 사람들의 몸과 마음이 괴롭지 않길 위해서 만들어졌잖아요. 아유르베다도 마찬가지거든요. 요가도 마음 작용을 조절하기 위해서 시작을 했고, 하느님도 그렇잖아요. 이제 주고자 했던 것들이 이제 행복감을 주고자, 그죠? 주위 사람들과 행복을 나눌 수 있게끔 이런 메시지들을 저는 공통점이 다 있다고 봤어요. 그리고 예술에서도 그런 거를 많이 느낄 수가 있고, 여기 이제 공간 오셔서 지금 시간이 좀 짧으셔서 못 보셨겠지만 제가 여기 와서 제일 좋아하는 스팟이 있거든요. 이따가 보시면은 요 문 나가시면은 지하 1층 입구에 나마스테라고 혹시 위에 써 있는 거 보셨어요? 저는 그게 저의 바이브랑 되게 잘 맞거든요. 지금 어떤 얘기를 드리고자 하냐면, 영화를 보시거나 아유르베다 경전을 읽으시거나 불교 경전을 보시거나 성경을 보시거나 슬픈 영화를 보거나 슬픈 음악을 듣거나 저는 다 똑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전달자가 그것을 창조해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나 한이나 기쁨이나 그런 것들을 표출을 하는 거잖아요. 자기가 느꼈던 괴로움을 해소하고자 악상을 써내려가서 음악으로 만들면 나도 저 사람처럼 여자한테 대차게 차였으면 그 노래 듣고 막 맞아 이러고 울잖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저런 그림을 보고 감흥이 없으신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저걸 보고 그 작가의 의도나 트라우마가 같이 느껴져서 울게 되는 분도 있고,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아유르베다도 그런 것 중에 한 가지일 뿐이거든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주고자 했던 거는 몸과 마음의 괴로움에 대한 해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주제도 아유르베다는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저에게 가장 좋았던 이유는 중립적이라서 되게 좋았고요. 아유르베다도 굉장히 중립적이에요. 아유르베다가 인도에서 왔고 베다라는 굉장히 큰 철학에서 왔기 때문에 뭐 고기를 먹으면 안 되고 뭐 어떻게 하면 안 되고 바른 생활을 해야 되고 이럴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아유르베다가 주고자 한 거는 아유, 사람을 이해하는 지혜를 담은 것뿐이에요. 그러면 나라는 사람에게 무엇이 필요할까? 네가 생각해라 라는 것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제공하냐면 너는 이렇게 태어났고 너라는 사람의 성향은 이렇고 그것을 스스로 이해했을 때 이 사람한테 맞는 음식이 있고 이 사람한테 맞는 운동법이 있고 이 사람한테 맞는 명상법이 있고 이 사람한테 맞는 생활 습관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너한테 맞게 가져가라는 거예요. 채식을 하면 건강해지고 요가하면 좋은 거고 명상하면 좋은 거니까 그렇게 사세요라고 하지 않았고, 요가의 특징은 이겁니다. 뭐 양배추의 특징은 이거고요. 소고기의 특징은 이거다. 이 성질이 이렇게 있다. 그리고 너는 이런 성질을 가진 사람이다. 그러면 너의 나이대에 따라서 너의 시간대, 하루 중에 몇 시인지 또는 계절이 어떤지 나의 질병 상태가 어떤지 그거를 맞춰서 내가 열거해준 모든 성질들을 보고 맞춰서 먹으라는 거예요. 이 아유르베다 의사들의 역할은 이제 그 환자를 보고 이 사람의 그 시간대에 그 컨디션에 맞게끔 조절을 해서 주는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스스로 이해를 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하는 게 아유르베다라는 겁니다. 다음 슬라이드 주세요.